안녕하세요. 법무법인법승 형사전문 이금호변호사입니다. 형법에는 강제추행죄는 폭행 또는 협박으로 사람에 대하여 추행을 한 자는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징역은 1개월 이상부터 있는 것이기 때문에 10년 이하의 징역이라 하면 1개월에서 10년 사이의 형기로 최장 10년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장기는 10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0년 이하의 징역은 장기 10년 이상의 징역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에 따른 공소시효는 형사소송법 제249조 제1항 3호에 따라서 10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보면 형법의 강간죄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고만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는 장기가 유기징역의 상한인 30년에 해당하는 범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간죄 역시 형사소송법 제249조 제1항 3호에 따라 공소시효가 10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상 법무법인법승 형사전문 이금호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